이렇게 생겨먹은 거 어떡하겠어요? 그냥 살아야지. 그쵸?
오늘은 핀터레스트에서 본 블러리메이크업 따라해보면서 외모 썰 좀 풀어볼게요. 여러분들은 외모 콤플렉스가 있나요? 없는 사람이 있을까 싶긴 한데 15년 전에 친오빠는 저한테 연예인 닮았다고 했어요. 그게 누군지 아세요? 바로 송영길이에요. 일요일 저녁에 개콘만 보면 어? 니 나온다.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좀 닮은 것 같단 말이죠. 반박할 수 없는 닮은 꼴이었어요. 제가 이게 눈꼬리가 좀 올라가 있고 쌍꺼풀도 없었던 때라 이때부터 외모에 조금씩 관심 갖게 된 것 같아요. 화장도 하면 할수록 는다는 말이 맞는 듯 귀가 좀 뒤에 붙어 있어서 그런지 옆에서 보는 사각턱도 사실 매우 거슬리긴 하는데 성형외과 가서 상담도 받아봤거든요. 턱을 깎는다고 해서 해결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냥 포기. 아, 그거 아세요? 어릴 때부터 전화 받으면 뭐 남자아이 같다면서 목소리가 왜 그러냐고 어른들이 뭐라 한 적도 있었다는 거. 여자 여자 하고 목소리가 이쁜 사람 보면 그렇게 부럽더라고요. 이렇게 더빙해서 여러분께 목소리 들려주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도전이었다는 것만 알아주세요. 뭐 반응 좋으면 2탄으로 준비해볼게요. 뭐 어떻게 생겼던 간에 내 자신을 사랑하자고요. 알겠죠?